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칠월 십오일 상장하는 엑셀세라퓨틱스 마지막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사주 조합에 이만 오천육백 주 배정되어 있던 물량이 만 구천구백이십칠 주로 오천육백칠십삼 주가 미달되었습니다. 임직원 수를 생각하면 일 인당 약 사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것도 사지 않는 모습이 조금 공모주로서 좋지 않은 신호로 보입니다. 그러면 의무보유 확약입니다. 수요 예측 시에는 사 점 사구 퍼센트로 많이 낮았는데요. 최종은 그래도 구 점 이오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약 두 배 정도 늘어난 게 나쁘지는 않지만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주주 물량이 많아서 좋지 않은 상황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배정 현황을 보시면 먼저 균등은요, 어, 이십일만 이천팔백오십 주가, 오십 주가 신청이 되어서 백 퍼센트 추첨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추첨 받으실 수 있는 확률은 구십육 점 삼 퍼센트로 꽤 높지만, 어, 추첨을 못, 못 받으신 분들이 조금 생겨났습니다. 비례청약의 경우에는 경쟁률이 <clears throat> 천삼십오 대 일인데요. 오사육이 소수점을 생각하면 약 육백팔십 주 이상을 신청해야 됩니다. 그래서 칠백 주 이상 신청하신 분들은 확실하게 받을 수 있었는데요. 다만 이번 청약에는 인기가 없어서 그런지 단주수가 많아서 삼백오십 주 이상 신청하신 분들도 소수점 우선으로 배정이 되면서 전부 다 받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청약 증거금이 두 배나 차이가 나는 상황이 생기는데요. 역시 이렇게 좋지 않은 인기를 가졌을 경우에는 단주수를 이용한, 어, 소수점 활용을 잘 하시는 것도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주주정보가 아주 큰 단점이라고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시가총액은 천억이지만 유통물량은 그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오백일억 원이고요. 그리고 유통물량 중에서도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기존 주주입니다. 통상적으로 기존 주주들은 지난번 유상증자 내역을 확인했을 때 일만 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서, 어, 증자를 받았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보다 더 낮은 평단가로 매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시총이 가볍지만 기존 주주 물량이 너무 많아서 이 매물을 소화할 수 있는 새로운 세력이 들어올지가 가장 큰 관심사이고요. 들어오지 않으면 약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상장발로 상승하다가 빠른 속도로 하락을 해서 시초가도 깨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주주 비율이 워낙 낮아서요. 십오 퍼센트 정도면 사실 상장이 안 되는 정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여기에 대한 대책을 어떻게 세워놨을까, 어, 증권 발행 실적과 그리고 어, 투자 설명서를 보았는데요. 투자 설명서를 보면은 안정성 위험에 대한 그 대책으로 어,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기타 주주의 구 퍼센트의 물량을 여기 우호주주로 관계를 맺고 있는 우호주주로 삼 년 동안 약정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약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어, 비중이 되는데요. 그리고 주식 매수 선택권도 역시 약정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라고 볼 수 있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왜냐면요, 그 마지막에 나와 있는 멘트들이 해당 기간 내에 보유 주식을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이사한테 하든지 아니면은 대표이사가 지정하는 자가 우선 매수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약간 뒷구멍이 남아있는 이런 약정 체결이기 때문에 어, 조금 좋지 않아 보이기도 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요, 가벼운 종목이지만 기존 주주가 너무 많고요. 확약이 적고 증권 발행 실적에서도 확약이 크지 않았습니다. 저는 패스를 했고요. 하지만 환매 청구권 육 개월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갖고 있다면 큰 욕심 안 부리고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거둔다, 거둔다면 바로 매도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대감이 없으면 빨리 매도, 기대감이 있으면 조금 천천히 매도가 제 스타일인데, 이 종목은 상장발로 오르더라도 큰 기대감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매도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정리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